거룩한 주의 날, 온누리소망교회 주일 일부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에 참석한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어, 참여하고 있는 지체들과 서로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앞뒤 계신 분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의 복된 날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의 복된 날입니다. 주님의 복과 은혜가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부활의 생명이 충만한 이 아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망의 어둠을 뚫고 그 빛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할 때에 우리 입술로만 예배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힘과 정성과 생명을 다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만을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주의 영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평생에 주님만을 찬양하기로 결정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내 평생 사는 동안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다시 한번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잠자는 영혼을 향해서 선포합시다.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다시 한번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 한 번 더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선포할까요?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 주 선한 능력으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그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 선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그리고 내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 우리 이 절을 함께 고백합시다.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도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그리고 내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우리 믿음으로 삼 절 고백합시다. 주님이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 한 번 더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 우리 마지막으로 선포합시다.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아멘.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성소로 가네 이 찬양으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성소로 가네. 영광스러운 이곳에 우리 기쁘게 왔네. 거룩한 보좌 앞에서 따뜻함을 느끼네.
우리 마음 경배하며 찬양의 제사 드리네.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성소로 가네. 영광스러운 이곳에 우리 기쁘게 왔네. 거룩한 보좌 앞에서 따뜻함을 느끼네. 우리 마음 경배하며 찬양의 제사 드리네. 찬양의 제사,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제사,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가. 한 번 더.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성소로 가네. 영광스러운 이곳에 우리 기쁘게 왔네. 거룩한 보좌 앞에서 따뜻함을 느끼네. 우리 마음 경배하며 찬양의 제사 드리네. 찬양의 제사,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제사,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가. 우리 모두 주님께, 우리 모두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네. 우리 모두 주님께 기쁨의 기쁨의 제사 드리 찬양의 제사 드리며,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 고백으로 나아갑시다. 찬양의 제사 드리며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영과 진리로 더욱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로다. 아멘. 온 땅과 하늘을 창조하시고 만왕의 왕으로 우리를 통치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온 성도들이 삶의 자리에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하늘 높이 빛나게 하시고 두려움과 불안한 마음을 멀리하게 하시며 다시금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이름만을 더욱더 높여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칠월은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로 자라나게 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비전과 소망을 발견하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기쁨 되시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 문을 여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